더 와, 더 와. 엄마가 여기 이렇게 해서 우리 다롱이 왜 이렇게 이뻐졌지? 엄마가 이렇게 살살 해줄게. 엄마가 살살 해줄게. 그리고 몸 깨끗하게 하고 나중에 예쁜 아기 낳아야지. 알았지? 눈 좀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아이고, 치카치카도 되고 치카치카도 하고. 자, 아유, 편해라. 감았어? 알았어, 눈을. 자, 으짜. 아유, 감았어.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라. 아유, 이렇게 착하지? 아유, 엄마가 치카치카도 닦아줬지? 응. 우리 다롱이가 열흘 동안 엄마들 떨어져 있어갖고요. 이렇게 샤워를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쁘게. 아유, 이렇게 얌전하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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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이뻐라. 아유, 이뻐라. 아유, 이뻐라. 아유, 이뻐. 아유, 이뻐라. 자, 시원하게. 아이고, 이뻐라. 어떻게 이렇게 착하지? 그렇지. 아유, 착해라. 아유, 착해라. 어째 이렇게 착하지? 아유, 우리 다롱이는 너무너무 이뻐요. 너무 이쁘다. 자, 우리 다롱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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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 오늘 다롱이 열흘 동안 떨어져 있다가 제가 그래도 어떻게 될지 몰라서 임신 중에 샤워하면 안 되는데 너무 몸이 좀 이렇게 좀 냄새가 나요. 그래서 살짝 살살 제가 지금 샤워를 기분 나쁘지 않게 이렇게 지금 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아마 오늘 이후로는 목욕시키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자, 아유, 그래서 여러분 우리 다롱이 시집 갔다 와갖고 지금 처음 <laughs> 이렇게 샤워시키는 거예요. 샤워시키는데 여러분 보시다시피 얌전하죠? 얌전하잖아요. 이렇게 착해요. 그리고 순하고 보더콜리인데 얘는 굉장히 얌전해요. 그리고 제가 공원에 데리고 나가면은 많은 사람들이 너무너무 예뻐해요. 너무너무 예뻐하고 심성이 우리 왜 사람으로 생각하면 심성이 왜 착한 사람 있잖아요. 근데 이 녀석은 심성이 좀 고운 녀석. 그래서 너무 이쁘고요. 이제 처음 샤워를 하는 거라서 제가 상당히 조심스러워요. 갔다 와서 그냥 타올로는 제가 좀 씻겨줬는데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날 잡아서 좀 이렇게 시켜야 되겠다 하고 샤워를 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영상으로 보면서 이쁘죠? 우리 다롱이 이쁘죠? 네. 확실히 예민해진 거는 사실이에요. 아이고, 우리 행복이도 엄마 하고 나서 해줄게. 다롱이 하고 나서 해줄게. 자, 한 번만 이제 마무리할 거야. 자, 눈 감어, 눈 감어, 눈 감어, 눈 감어. 자, 눈 감고. 자, 엄마가 너 치카치카한 거 한 번만 더. 치카치카, 치카치카, 치카치카. 이쪽도 치카치카, 치카치카. 응, 치카치카. 이빨을 해서 여기가 뭐가 까만 게 꼈는데 엄마가 치카치카 치카 약을 한 번 더 싸서 여기가 없던 게 생겼네. 열흘 동안에 엄마가 치카약을 다시 한번 더 사야 되겠다. 이빨 닦고, 으차, 이빨 닦고. 자, 한 번만 더 헹구자. 마지막으로 딱 헹구고. 자, 이쁘게 엄마가 말려줄게. 자, 눈 한번 감어. 자, 눈 감어. 그렇지. 어디 보자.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어디 이렇게 얌전할까? 엄마 깨끗하게 헹구고 나가야 돼. 자, 손, 손, 손. 그렇지. 겨드랑 손. 손. 자, 오른손, 오른손. 그렇지. 오른손 헹구고. 자, 겨드랑이도 헹구고. 자, 여러분들 이제 우리 다롱이가 9월 15일 날 아주 진한 사랑을 했기 때문에 한 60일, 거의 50일이면은 새끼를 낳는데요. 그래서 아마 10월, 11월 계산을 해보니까 9월 15일 기준으로 해서 계산을 해보니까는 11월 14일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있겠죠? 그래서 그때 아마 2세를 이렇게 탄생시킬 것 같아요. 그래서 신경 제가 상당히 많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건강하게 잘 성장하라고 또 태교도 잘하라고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지금까지 다롱이 엄마 최영숙 앵커였습니다. 네, 여러분 행복이와 다롱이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네, 우리 행복이도 너무너무 예뻐요. 얘네들이 밖에 나가면 얼마나 서로가 지켜주는지 몰라요. 사람보다 낫습니다, 여러분. 사람보다 낫고요. <laughs> 이 고추 닦아주니까 탐정이 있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해. 다롱아, 고맙습니다 해. 네, 지금까지 TOBS 한마음한소리 방송 앵커 최영숙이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공유 많이 부탁드릴게요.